네.
그럼 용산 자체 내에서 뭐 원룸이나 투룸이나 내 크기, 내가 거주하고 있는 집 크기에 같은 유형의 주택들로 계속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그러면 우리 주택의 임대가가, 용산이 지금 단점이 임대가가 낮은 거잖아요.
네.
근데 임대가까지 올라갈 수 있는 요인이 있는 거예요. 개발 때문에 주변 지역의 토지 가격 상승에 의해서 주변 부동산 전체적인 상승 원인도 있지만 이런 임대가 상승들도 용산은 분명히 받을 수 있는 지역이거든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오늘 어떤 부동산 함께 좀 살펴볼까요?
네, 원효로 1가에 있는 28-7.
네. 네.
거기 투룸 아파트, 그러니까 소형 아파트요.
네.
그거 보유해야 될지 지금, 다주택자라서, 예, 매도해야 될지 궁금해서 전화드렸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 주택 몇 개를 보유하고 계세요?
그냥 조그맣고, 뭐, 장위 6구역에 또, 조합원 그, 저거 하나 있고, 그래서 이런 거 조그만 거 해서 5개.
네. 5개, 총 5개를 보유하고 계시는데 이제 그중에 고민되시는 게 용산 원효로 2가에 있는 투룸 아파트 1가.
네. 일가. 일가요. 네.
네, 원효로 1가에 28-7 투룸 아파트를 이것도 임대를 주고 계세요.
네. 네. 아니요, 지금 이제 5월 달에 이제, 입주할 예정이에요.
네. 아,
이제 완공 돼가고 있어요.
네. 그럼 이거를 분양을 받으셨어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거 향후 전망에 따라서 좀 어떻게 운영을 해야 될지 다주택 상황인 걸 고려해서 한번 계획 세워볼게요. 대표님과 인사부터 나눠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원효로 1가 28-7번지를 치니까 시온캐슬 용산이라고 주상복합 아파트, 이게 4월 달에 입주 예정인 아파트가 있네요.
네. 네, 네. 예, 예.
요게 55세대고 총 한 개동 19층에 55세대라고 돼 있는데 요게 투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세대, 예, 예. 예, 투룸이요.
요걸 지금 분양을 받으셨는데 이게 전망이 궁금하신 거예요?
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건 보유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뭐 조금 전에 다주택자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아, 그래요? 네.
근데 대부분 다 이런 비슷한 유형의 주택이라고 아까 방금 얘기하셨잖아요.
네.
대부분 다 뭐 주택 임대사업자를 활용하셨거나 이렇게 진행을 하셨을 것 같아요.
예, 임대사업도 다 냈는데 이거는 이제는 안 되잖아요. 아파트로 이름이 돼서.
네.
그래서,
그래서 이거는 임대사업자 등록이 안 되니까 어떻게 고민이 되시는 거잖아요.
네.
근데 원효로 1가 같은 경우는 우리가 뒤쪽은 공공재개발 신청을 했잖아요.
네.
뭐 공공재개발 신청을 했지만 그게 어떤 결과를 안을지는 모르겠지만 용산 지역은 공공재개발이 아니더라도 전체적으로 용산 지역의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원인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네.
예.
그리고 지금이 아니라 앞으로가 그 상승 원인들이 진행될 사항들이잖아요. 지금 완성이 된 게 아니라.
네. 음.
그렇다고 하면 앞으로 지금보다 가격이 오를 일만 남은 거예요, 용산 지역은. 그래서 용산 지역에서는 어떤 걸 보유하는가의 문제만 있는 거지, 용산 지역에서는 이걸 뭐 용산 지역이 앞으로 가치가 오를 것이다, 미래에 대해서 분석하는 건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사실은.
그래요?
그래서 제가 지도 보면서 용산 지역에 왜 보유를 좀 더 해도 되는지 다시 한번 조금 더 설명을 드릴게요.
네. 네. 네.
그 이유는 우리 지금 위치한 데가 남영역 좀 아래쪽에 용산경찰서 있는 원효로 1가 지역 안에 포함이 돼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예. 예. 네.
원효로 1가 같은 경우는 이번에 공공재개발 신청을 했었어요. 근데 뭐 그 결과와 상관없이 아래쪽에 우리 용산 국제업무지구라든지 건너편에 용산 민족공원이라든지 우리 또 그리고 위쪽으로 서계동이나 청파동 같은 재개발 구역, 또 그리고 용문동의 재개발 구역들, 우리 이 라인 전체가 지도를 보면 전체 용산 전체가 재개발 또는 뭐 국가에서 진행하는 전체적인 개발 사업들이 계속해서 진행 중인 거예요.
음. 음. 네.
그리고 우리 용산은 이렇게 보셔야 돼요.
네.
오른쪽에 용산민족공원이 있는 동쪽이 있고 우리 1호선 라인이 지상철이잖아요.
네. 예.
1호선 라인을 지상철을 기준으로 왼쪽인 주거단지가 있는 서쪽이 있고 오른쪽에는 용산민족공원이 있어요.
예.
그래서 오른쪽은 용산민족공원을 포함해서 업무지구 형태의 개발들이 진행될 것이고 왼쪽은 그 업무지구를 뒷받침할 수 있는 주거 형태로 개발될 수밖에 없는 지역이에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용산 전체적인 부동산 가격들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대부분 다 뭐 재개발이라든지 노후주택가들이 재개발되면서 우리 아파트가 지금 분양받으신 아파트가 재개발되는 거는 아닐 거란 말이에요. 하지만 그 뒤편 주변 지역이 대부분 다 신규 아파트들이 공급되면 우리 도로변에 있는 상업지라든지 도로변에 있는 주택들의 가치들은 계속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고, 또 그리고 우리 재개발을 하게 되면 그게 나오는 임차인들의 이주 수요들은 용산에서 다른 지역을 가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네. 네.
그럼 용산 자체 내에서 뭐 원룸이나 투룸이나 내 크기, 내가 거주하고 있는 집 크기에 같은 유형의 주택들로 계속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그러면 우리 주택의 임대가가, 용산이 지금 단점이 임대가가 낮은 거잖아요.
네.
근데 임대가까지 올라갈 수 있는 요인이 있는 거예요. 개발 때문에 주변 지역의 토지 가격 상승에 의해서 주변 부동산 전체적인 상승 원인도 있지만 이런 임대가 상승들도 용산은 분명히 받을 수 있는 지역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용산의 주택들은 부동산은 웬만하면 용산 지역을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 앞으로 지금 매수하시려는 분들 말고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용산의 부동산을 조금 더 참고 기다리시는 게 맞아요.
네. 네.
네.
그 기간이 또 앞으로 그렇게 긴 시간을 기다릴 이유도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한 2, 3년 가지고 있으면 되겠어요?
네. 2, 3년 정도는 아니지만, 왜냐하면 우리가 용산 민족공원이라는 거는 2028년도에 최종 완성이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네.
근데 한 3, 4년 정도 지나면 이 용산민족공원 자체가 1구역부터 6구역까지, 그러니까 총 6개 권역으로 개발이 될 건데, 6개 권역이 다 개발되는 데는 이 정도 시간이 걸리지만 한 구역 먼저 우선 개발되는 구역별로 먼저 오픈을 하겠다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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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오픈 시기는 그렇게 긴 시간이 안 걸려요.
음. 네.
그리고 이 국제업무지구 또 있잖아요.
네.
우리 오세훈 서울시장이 이번에 당선이 됐는데, 오세훈 서울시장이 예전 서울시장 연임 때 보면 국제업무지구 개발에 대해서 좀 많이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던 얘기가 많아요.
네.
그렇다고 하면 우리 국제업무지구 개발이 좀 박차를 한 걸음 좀 더 빨리 나갈 수 있는 여지도 충분히 있는 것 같고, 그렇게 되면 주변에 있는 지역의 개발들이나 이런 상승 요인들을 더 빨리 진행해야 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리고 저, 네.
그 기간을 뭐 2년, 3년 딱 정해놓고 기다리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뭐 아파트이기 때문에 임대사업자 등록이 안 돼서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 되시겠지만 이미 다주택자세요.
음. 네. 네, 네.
이미. 그래서 이거 하나 더 가져가신다고 해서 세금이 뭐 갑자기 확 늘어나는 건 아니실 거 아니에요. 이게 뭐 이 아파트라고 하지만 공시지가가 투룸이다 보면 그렇게 높은 공시지가를 보이지 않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내가 내야 될 세금은 그렇게 부담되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조금만 편하게 그냥 보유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저기, 신길동,
네.
신길 1구역, 이번에 왜 저기 공공재개발,
네. 공공재개발 이번에 2차 후보지 선정됐잖아요.
네. 근데 제가 거기 4년짜리 낸 뭐지, 그, 다세대를 가지고 있어요.
아, 그 구역 내에.
네.
네.
그거 좀 저기 8년짜리로 옮기는 게 유리한지 그거 좀 봐주세요.
8년짜리로 옮기고 안 옮기고는 지금 현재 세금의 문제잖아요.
네.
그러니까 4년 단기 임대를 가지고 있을 때 뭐 우리가 혜택을 보는 뭐 장기보유 특별공제라든지 그리고 이런 또 뭐 의료보험료라든지 뭐 소득세라든지 임대소득세라든지 이런 혜택을 보는 것들이 있잖아요.
네.
그리고 8년짜리에서 또 혜택을 보는 게 있어요.
예, 예.
그거는 주택에 대한 가치가 아니라 내 혜택이 지금 이 정도면 부담하지 않아도 되겠다.
예, 예. 네.
이 정도는 내가 감당할 수 있겠다라고 하면 4년 그대로 유지하시는 거고, 내가 세금 혜택을 좀 더 봐야 되겠다 그러면 8년짜리로 변경하시는 거예요.
네.
그거는 그 주택을
아, 근데 저기 나중에 팔을 때. 네.
내가 지금 공공재개발 들어가잖아요.
예.
만약에 이게 멸실이 되면 임대사업자는 8년이든 4년짜리든 뭐 기간이 남아있더라도 멸실되면 임대사업자가 폐업이 된단 말이에요.
예.
없어진단 말이에요.
아, 아, 예,
그 기간 동안은. 그 멸실되는 기간 동안 없어져 버리잖아요. 그래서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은데 세금 부분만 내가 조금 절세할 수 있는 부분이 얼마나 될까라고 그것만 한번 고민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신길 1구역은 네,
아, 근데 나중에 팔을 때 그러면 팔을 때 8년짜리냐, 4년짜리냐에 따라서
파는 거하고는 상관없으세요. 내가 내야 되는 세금이 얼마나 더 많이 내느냐 적게 내느냐 뿐인 거예요.
양도할 때는 그 큰 차이 없어요?
양도할 때는 그 사는 사람 입장, 내가 파는 입장에서는 아무 문제가 안 되잖아요. 내가 세금을 얼마나 더 내느냐 덜 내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 대신 내가 걸려있는 게 있잖아요.
네, 네,
임대 의무 기간이라는 또 이 기간 동안 못 판다는 또 단점을 안고 있어야 되고 뭐 그 기간 동안 또 팔게 되면 또 과태료라든지 세금이라든지 또 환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또 그에 대한 부담도 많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근데 어차피 지금은 못 팔잖아요, 저기, 예,
그렇죠. 지금 공공재개발할 때 못 파니까 일단은 세금에 대한 부분만 차이가 있는 거예요.
예,
근데 임대사업자 혜택이 세금 부분이 많이 줄었잖아요, 지금은.
예. 그래도 8년짜리 하면은 왜 그 보유세가 조금 적게 나오니까 많이,
그러니까 그거밖에 없는 거예요, 보유세 부분만.
아, 그런 거예요?
네. 그거는 세금 부분이니까 한번 내가 지금 차이가 얼마나 날까 한번 계산법을 한번 두드려 봐야 되는데요.
아, 예, 예.
큰 차이는 안 날 것 같아요.
네,
그 부분은 다시 한번 전화 주시면 제가 자세히 한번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네. 예, 이 전화 다시 전화.
용산권은 그대로 보유하시면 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